안녕하세요. 뜨거운 뙤약볕을 받으며 들판에서 피어나고 시들어간 들꽃입니다. 새가 나무 위에 앉아있는 것 같은 이 꽃은 칡꽃입니다. 칡뿌리는 본 적이 있었지만 칡꽃은 시골로 내려와서야 처음 보았습니다. 달맞이꽃입니다. 달맞이꽃은 이름과는 달리 낮이나 밤이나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꽃 이름을 달맞이꽃이라 붙였는지 모르겠습니다. 달이 아직 떠있는 새벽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자귀꽃입니다. 잎과 어우러진 모습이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지금은 꽃이 시들어 씨앗을 맺었습니다. 여름 들꽃 중에 가장 화려한 나리꽃이 개울가를 한동안 장식했습니다. 달개비꽃입니다. 어느 시인이 코끼리를 닮았다고 노래했는데 코끼리 같나요? 원추리는 초여름에 피었습니다. 지금 한창인 쇠풀입니다. 소에게는 보약이 된다며 부지런한 농부는 아침 일찍 거두어 갑니다. 개망초입니다. 금계국과 함께 무성하게 피었습니다.
야생 나팔꽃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영상 속에 나오는 들꽃은 제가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 갈색의 꽃이 있다는 것도 신기합니다. 마가렛과 닮은 이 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여름 들판에 피어난 아름답고 화려한 꽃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